여러분, 우리가 늘 이야기를 나누는 테슬라는 전기차, 자율주행, 에이아이로 주목받는 기업이죠. 그런데 최근 테슬라 내부에서 조용히 커지고 있는 사업이 하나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아직 체감은 못하셨을 거예요. 바로 테슬라 보험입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테슬라 보험 가입자가 빠르게 늘고 있고 테슬라가 새 주에서 보험 판매 승인을 받는 속도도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단순히 자동차 회사가 보험을 만든다 정도로 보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오늘은 왜 테슬라가 보험을 이렇게 강하게 밀어붙이는지, 그리고 이게 테슬라의 미래 가치에서 어떤 핵심축이 되는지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큰 틀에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화면에다 담지 못한 정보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핵심 정보, 또 매크로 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핵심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테슬라 보험이 기존 보험사와 가장 큰 차이를 만드는 건 바로 데이터 기반 구조에 있습니다. 보통 보험사는 사고 이력이나 모델별 위험도를 기준으로 보험료를 계산하죠. 하지만 테슬라는 여기서 완전히 다른 계산법을 씁니다. 테슬라는 차량에서 나오는 실시간 주행 데이터를 그대로 보험료 산정 모델에 넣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냐면 차량이 급가속, 급제동, 차선 유지 같은 항목에서 안전한 패턴을 보이면 다음 달 보험료가 바로 내려갑니다. 반대로 위험한 운전 패턴이 있으면 그 역시 다음 달 보험료에서 반영되죠. 즉 테슬라는 보험료가 운전 습관의 결과가 됩니다. 기존 보험사가 절대로 할 수 없었던 방식이죠. 그런데 이 구조가 가능한 이유가 바로 테슬라가 전기차 제조사이면서 동시에 소프트웨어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차량을 직접 만들고 소프트웨어를 직접 업데이트하고 에프에스디 데이터를 통째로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보험 모델까지 직접 통합할 수 있는 겁니다. 최근 미국에서 테슬라는 보험 사업의 주력 지역을 텍사스, 캘리포니아 중심에서 레이저처럼 전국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별 규제를 통과해야만 보험 판매가 가능한데 올해 들어 승인받는 속도가 확연히 빨라졌어요. 이건 무슨 의미냐면 테슬라가 단순 실험을 넘어서 보험을 본격적인 수익 사업으로 가져가려는 단계에 이미 들어갔다는 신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테슬라 보험 가입자들의 사고율이 비테슬라 보험 대비 확실히 낮다는 통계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결국 보험 모델 자체가 점점 더 완성되고 있다는 뜻인데요. 사고율이 내려가면 보험료는 내려가지만 테슬라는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차량이 실제로 사고를 덜 내기 때문이죠. 이 구조가 쌓이면서 테슬라 고객들은 이 보험이 더 싸고 더 합리적이다 라는 인식을 갖기 시작하고 가입자 수가 늘어나는 선순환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테슬라가 왜 굳이 보험을 할까요? 전기차 팔기만 해도 바쁜 회사인데 말이죠. 그 이유는 보험은 반복 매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반복 매출은 기업 valuation을 완전히 바꿔줍니다. 테슬라는 앞으로 에프에스디 구독, 보험 구독, 그리고 충전 에너지 서비스까지 에이아이 기반 정기 매출 구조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성공하면 테슬라의 매출은 차량 판매처럼 불규칙한 매출이 아니라 예측 가능한 구독 비즈니스 구조가 되는 거죠. 애플이 아이폰보다 서비스 매출이 더 중요해졌듯이 테슬라 역시 차량보다 보험, 에프에스디, 에너지 서비스가 value의 핵심이 되는 구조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 보험은 단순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테슬라 비즈니스 모델 중 한 축인 사업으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테슬라 보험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이 사업이 왜 테슬라가 미래 금융 에이아이 회사로 변하는 것을 보여주는지 그 흐름을 살펴봤습니다. 전기차 회사가 보험을 한다? 겉으로만 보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데이터를 가진 회사, 에이아이를 가진 회사, 차량을 직접 만드는 회사라면 보험은 그 데이터를 수익으로 바꾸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테슬라는 지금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데이터 기반 금융 플랫폼 회사로 변하고 있어요. 보험 사업은 그 움직임의 시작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보험 생태계가 테슬라 주가와 에이아이 로드맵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까지 더 깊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주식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 엠 세븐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상승한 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진짜 큰 돈을 벌기 쉽지 않습니다. 진짜 기회는 그 대장주들 뒤에서 움직이는 수혜 종목에서 발생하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비교적 소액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 또한 용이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단순히 금리나 유동성이 아닙니다. 바로 미중 무역전쟁의 이막 전략자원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중국이 반도체에 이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기 시작했고 미국은 이에 맞서 자국 내 희토류 생산 라인을 재건에 나섰습니다. 단순히 정치적 갈등을 넘어서 에이아이, 전기차, 방위산업까지 직결된 신냉전형 공급망 전쟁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눈에 띄었던 건 바로 희토류 전쟁의 중심에 선 엠피 머티리얼스 ticker였습니다. 미국 국방부와의 공급 계약이 발표되자 삼 개월 만에 주가가 여섯 배 이상 폭등했고 거래량은 평소에 열 배 이상 터졌어요. 천만 원만 넣었어도 육천만 원. 이게 바로 시장이 움직이는 타이밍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한번 불이 붙으면 정말 불도저처럼 밀어올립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자금은 테마에 몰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두 종목이 폭등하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산업 전체의 판이 바뀌는 신호라는 점이에요. 희토류 전쟁의 불길은 이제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이 차 전지 원자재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미 티커와 엘에이씨 같은 대장은 너무 멀리 가버렸지만 그 뒤를 따르는 진짜 수혜주들은 아직 초입에 있습니다. 희토류 자석을 제조하는 기업이나 리튬 정제를 담당하는 이 차 value chain, 혹은 이 자원을 기반으로 한 방산 전기차 부품 기업들이요. 이런 기업들은 아직 시총이 작고 조금만 자금이 들어와도 급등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재무가 탄탄한 기업에 중심을 잡고 이러한 기업들의 분산 투자하셔야 보다 더 큰 수익을 얻어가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거대한 판이 어디로 흘러가는지조차 모른 채 뒤늦게 따라붙고 있어요. 진짜 돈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직접 현재 이 전략자원 전쟁 속에서 가장 강하게 수급이 몰리게 될 핵심 수혜 섹터와 종목 리스트를 정리해뒀습니다. 실제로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타이밍과 정부 정책 방향, 글로벌 공급망 재편 흐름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된 피디에프 자료예요. 이러한 정보도 소중한 제 구독자분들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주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자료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나 무조건적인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자료들이에요. 꼭 가볍게 참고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직접 관망하셔도 좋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먼저 보는 사람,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글로벌 머니의 방향 전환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음 사이클이 올 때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